여기다가 스텝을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. 지금 Step 1만 있잖아요. job에다가 여기 그 start에 Hello World Step 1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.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next 하면 돼. 그럼 next 하면 여기 보면 스텝이라고 되어 있죠. next 보면 여기 그 자동 완성 쪽에 보면 step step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다음 스텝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, 여기. 근데 나는 2 할 거야, 여기서. 당연히 뭘 하겠지. Step 2 이딴 건 없으니까. 그치? 그래서 얘는 Step 1 요거 복사해가지고 아, tasklet까지 이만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자. 그리고 얘를 2로 만들 거고요. 그리고 get hello world step 2로 갈 거고, 그리고 hello world tasklet, 아, 이것도 이름을 살짝 바꿀까? 이게 구별이 쉽게 되려면은 Step 2고 hello world step 1이고 여기 hello world step 1 이라고 되어 있고, tasklet 쪽에 보면 여기 hello world step 1 tasklet 이렇게 가자. 얘 이렇게 바꿔주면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짜. 그리고 여기는 hello world tasklet 1 이라고 갈 거고요. 그리고 hello world 2 만들어 놓고 Step 2 만들어 놓고 여기는 Step 2인 거고 hello world tasklet이 아니라 hello world step 2 tasklet 이렇게 만들 거고 이거 이름 이렇게 통일시켜 줄 거고, 그러니까 그냥 이름 정리한 거예요. 여기는 hello world tasklet 2 이렇게 가자. 1, 2. 그러면 뭐 좀 하고 get은 여기다 붙이자. 그러니까 1번 묶음과 2번 묶음이 생성된 거예요. 그냥. 그래서 그냥 DB 초기화 할 거고 tables 한 다음에 그냥 무작정 실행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여기 1, 2 이렇게 뜨고요. 그 다음에 show tables 하면은 아, 뭐 테이블 생성됐지 이제. 그 다음에 execution 쪽에 보면 1번 job이 실행됐다가 찍혀 있고 그리고 params도 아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파라미터는 이런 아이디를 갖고 있었고 여기 뒤에 보면 이제 스텝 보면은 스텝이 두 개로 나뉘었단 말이에요. 왜냐면 나는 job 하나 실행할 때 스텝 두 개를 등록해놨기 때문에 job에서 스타트는 얘로 끊고 그 다음에는 이 스텝을 실행한 거예요. 그래서 보면은 여기 1번, 2번 이렇게 되어 있고 step name도 나와 있고요. 그지? Step name 1, 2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뭐 어디에 포함된다도 나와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어느 job에 포함되어 있는가, job execution ID 1번 ID in job에 포함되어 있는 스텝들이 되는 거죠. 얘네들은 그것들이 뭐 언제 실행됐고 언제 끝났고 뭐 이런 거고 뭐 다른 건 중요한 거 아니고 그냥 하나의 job에서 여러 개의 스텝이 추가됐다? 정도 한 거예요. 그냥 별거 아니야.